아주 리얼리티. 어, 앞에 시체 뭐야? 저 원래 있는 거야.
아, 지뢰.
오! 오! 어!
아, 아,
그만 달려, 그만 달려, 이 미친 인간들아. 빨리 치료부터 해, 누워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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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다리, 내 다리, 내 다리, 내 다리.
에, 밥 먹었어 이씨.
그 사람들이랑
메딕.
이야기.
나, 나 피 안 달았어, 나 피 안 달았어. 말 맞히리, 말 맞히면은 돌아가야 되는.
지금 돌 뒤로 돌아가, 뒤로 돌아가.
네, 뭐요?
우리가 왔던 곳으로 뒤로 돌아가.
어, 두 번 밟았어.
근데 이거 마인이 저거라며, 확률이라며, 이게 박혀있는 게 아니라
아니야, 박혀 있는 거야.
박혀있는 거야? 보고 피할 수 있는 거야?
우리가 못 보는 것뿐이지 박혀 있어 원래 자리.
아, 그래? 아, 저기 막 저번에 쇼어라, 쇼어라 아니지 뭐지?
메딕.
그 군사 저기 뭐지?
이 리저브?
어, 리저브. 거기서는 그게 확률이라고 알려줬는데.
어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나, 나 지금. 나,
여기는 거기 고, 고정이 저기 나가는
님, 님, 님 풀피 만들고
튀어나와.
튀어나와.
어, 어디로, 북, 북쪽으로 달려야 되나, 여기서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만 이거 잠깐만,
아저씨, 아저씨가 백이십 방향이니까 그 정반대로 하면은 백팔십 플러스 하면 삼백 방향으로 오면 되거든?
예.
잠깐만. 나침반 키가 뭐야?
백이십.
육이, 육이.
삼백, 오케이. 아, 야, 저 살려줘.
와! 어, 빨리 치료해!
나 죽기 싫어.
빨리 치료해!
나 죽기 싫어.
빨리 치료해! 어, 씨발 존나 무서워.
나 죽기 싫어. 나 죽, 죽기 싫어. 나 죽기
게임 아니, 이거 게임 아니야, 이거 게임 아니야, 이거 게임 아니야, 나
빨리 와, 빨리 와.
싫어.
이거 게임 아니야.
어, 사람들이 희노애락하는 이유.
프로피탈.
그게 알고.
이거 게임 아니야.
너무 재밌어.
난, 난, 난 놈데, 나 지금 너 어떻게 하라고, 나 지금. 지뢰 세 번 밟았어.